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우리가 뉴스를 가만히 보다 보면요, 우리나라에서는 마치 코로나가 안정화되고 있다라는 착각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비록 가끔씩 대량으로 확진자가 추가된다고는 해도 이제 엄청나게 가파르게 증가하던 몇 주 전 과거와 비교했을 때 요즘은 그래도 증가세가 많이 둔화된 것 아니냐라는 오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최근에 우리가 주류 매체를 보고 있다 보면은 정신 나가기가 쉽상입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흔히 이런 착각을 합니다. 대구 경북만 아니라면 비교적 괜찮은 것 아닙니까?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국민들은 전염병의 증가세가 이제는 안정화 단계에 접어든 것 아니냐라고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심지어 대구 경북 지역민들에 대해서만 마치 질병을 옮기는 이상한 존재인 것 마냥 두꺼운 선입견의 눈초리로 바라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지금 사람이 모이는 공공장소는 전국 어디든지 당연히 위험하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는 공공장소는 전국 어디든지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위험하지 않다라면 마스크 사용이 적극 권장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사회적인 거리두기, 공공장소 모임, 집회, 예배 자제시키기, 이런 것들 전부 다 왜 하는 거죠? 진리는 단순합니다, 여러분들. 저런 것들을 하는 이유는 이게 위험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번져나갈 확률이 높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전 세계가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다들 뉴스 많이 보셨죠? 저 중에서는 입국금지 조치를 비롯해서 자국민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적극적인 조치를 취한 나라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과연 입국금지를 전혀 안 하는 우리나라가, 중국 외노자, 유학생들, 외국인 노동자들이 자유롭게 쏟아져 들어오는 우리나라가 과연 갑자기 이렇게 안정화 단계로 접어드는 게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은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최근에 발표되고 있는 통계 자료가 현실과는 다르게 심각하게 왜곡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뛰어난 사기꾼은 자기 자신마저 속여 넘기는 법입니다. 사기꾼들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눈앞에 있는 저 사람을 속이면서 범죄를 저지르고 있구나라는 자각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대하는 지금 이 순간만큼은 진심인 거예요. 문제는 그 사기꾼의 진심이라는 건 시도 때도 없이 변한다는 것입니다. 지들은 이명박근혜 정부 시절 동안 정말 천인공노할 만한 가짜뉴스들을 수도 없이 많이 퍼뜨려 놓고 제가 기억하는 것만 굵직굵직한 게 거의 10개가 넘어가는데, 그런데 지들은 가짜뉴스를 그렇게 퍼뜨려 놓고 요새 우리 같은 우파 네티즌들한테는 툭하면 가짜뉴스라고 협박질을 해대죠. 이런 꼬라지를 볼 때마다 정말 저는 저것들이 사람 새끼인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뭐 가짜뉴스라고 난리칠 게 뻔하니까 어디까지나 제가 가벼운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clears throat> 여기 A라고 하는 가상의 질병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B라는 나라에서 확진자가 2만 명, 실제로는 2만 명인데 1만 명이라고 이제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죠. 그럼 이게 뭡니까? 맞습니다. 사기입니다. 사기. 많은데 적다라고 통계자료를 속였다면 이거는 사기겠죠. 그런데 현실에서 벌어지는 사기라는 건 이런 식으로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왜냐? 나중에 밝혀졌을 때 큰일 나거든요. 리스크가 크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말장난을 하는 겁니다. 새로 검사하는 사람의 숫자 자체를 줄여버리는 거죠. 검사 속도 자체를 늦추는 겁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 봤을 때 새로 늘어나는 확진자 숫자도 당연히 감소를 하겠죠. 의사 소견만 있으면 감염 의심 환자들은 당연히 적극적으로 정부가 전수조사, 전부조사를 해줘야 되는데 뭐 특정 지역과 관련이 있냐, 특정 단체와 연관이 있냐, 해외여행 갔다 왔냐, 이런 것만 아니라면, 그러니까 특정 집단만 편중해가지고 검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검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다른 지역의 확진자 숫자는 실제 통계 자료보다 크게, 전국적으로 봤을 때 다른 지역들은 크게 축소가 될 겁니다. 왜냐? 애초에 특정 지역 말고 다른 동네, 다른 지역, 다른 도시들은 검사 자체를 안 하니까요. 이게 뭡니까? 그죠? 맞습니다. 사기가 아니에요. 분명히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있지만 어쨌거나 공식적인 확진자 숫자를 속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사기는 아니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 현실에서는 분명히 통계자료보다 감염자 숫자가 더 많은데 인력 핑계, 물자 핑계를 대면서 애초에 검사 자체를 적게 해버리면 지들이 속인 것은 없는 겁니다. 현실 정치권에서 벌어지는 사기극이라는 건 이런 식으로 벌어집니다. 검사를 적게 했을 뿐 공식적으로 확진된, 이미 공개된 확진 숫자를 우리가 조작한 적은 없다. 이런 식으로 빠져나갈 수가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래서 이 문제를 가지고 현직 전문의들도 말이 많고 양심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이분 말씀에 의하면 현재 현장 일선에서는 검사를 제대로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아마도 총선 전까지는 검사도 확진도 제대로 늘어나지 않을 거라는 얘기죠. 지금 병원 일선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코로나 의심 환자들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굉장히 엄격하면서도 모호하게 개정이 되어버려서 예를 들면 예전에는 의사의 소견만 있으면 의심이 됐을 때, 이런 코로나 증상이 의심됐을 때 검사를 해보는 게 가능했는데, 이제는 무슨 CT 찍어와라, 엑스레이 찍어와라, 무슨 MRI 같은 거 찍어와라, 뭐 거기서 폐렴 증세가 보여야지만 검사를 해주겠다, 그냥 검사하려면 네 돈을 16만 원 이상 부담을 해라, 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그렇죠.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서 했던 얘기가 지금 그대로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얼음사이다 이쯤 되면 뭐 작두탄 거 아니겠습니까? 뭐 점집 차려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제가 그때 확진자 수가 늘지 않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긴 장문의 글을 썼었는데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확진자 증가세가 주춤하는 게 당연하죠. 왜냐? 계속 나오던 얘기 아닙니까? 온갖 조건을 내걸어가면서 검사자의 숫자 자체를 줄여버리는데 당연히 산술적으로 계산해봤을 때 확진자 통계자료상의 수치도 줄어들 수밖에 없지가 않겠습니까? 너 중국에 여행 갔다 왔냐? 너 대구 신천지랑 관련 있냐? 없으면 검사 못 해주겠다. 정 그렇게 검사받고 있으면 오랫동안 기다려라. 언제까지 기다려라. 뭐 돈 몇십만 원 가지고 와라. 검사비 이만큼 비싸다. 누가 검사하겠습니까? 통계자료상, 통계상 파악되는 수치는 현실과 다르게 왜곡되어 가지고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1일 평균 1만 8천 건씩 그 조사를 하다가 이제는 그 속도가 9천 건까지 떨어졌습니다. 분명히 인위적으로 떨어진 거예요. 온갖 부대 조건을 만들어가면서 은근슬쩍 검사 속도 자체를 전국적으로 줄여버리고 있는데 확진자가 증가하는 속도도 당연히 감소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통계 장난질이지 그럼 뭐가 장난입니까? 특정 지역, 특정 집단에 대해서만 편향적으로 검사를 해대고 있는데 전국적으로 다른 지역과 다른 도시들에서는 조용해 보이는 게 당연한 것 아닙니까? 특정 지역, 특정 도시, 특정 단체만 나쁜 놈과 공공의 표적으로 만들어서 다 걔네들 잘못이라는 식으로 비난의 화살을 돌리는 겁니다. 몰아가기, 물타기를 하는 거죠. 사건의 본질에 이성적으로 접근해가지고 정확한 자료를 만들어내려고 애쓰기보다는 이 와중에도 혐오와 분노를 부추기고 군중심리를 부추기고 정치질과 남탓의 대상, 비난의 화살을 돌릴 주체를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문의는 본인이 일선 현장에서, 보건 일선 현장에서 느낀 점 한마디를 개인 SNS에 올렸다는 이유로 이렇게 신분이 확실한 분인데도 불구하고 현재 온갖 사회적인 압박을 당하고 있고 악플을 당하고 인터넷 여러 커뮤니티에서는 일베몰이까지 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수준이 정말로 너무나도 가슴 아프고 참담하지 않습니까? 제가 평소에 가끔씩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우리나라 국민의식 수준을 비판하는 것은 정말로 뜨거운 애국심에서 하는 소리인데, 이제 좀비들은 이런 걸로 프레임을 짜고 꼬투리 잡기가 딱 좋으니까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춰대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저짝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쟤들은 논쟁 그 자체가 목적인 사람들이지 사건의 본질에 이성적으로 접근해가지고 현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능력은 물론이고 의지 자체도 노력 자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건의 본질에 이성적으로 접근해서 현실 문제를 해결하려는 능력은 물론이고 의지와 노력 자체가 없다는 것이죠. 곧 죽어도 그냥 세상을 이분법과 선과 악과 착한 편과 나쁜 편으로 딱 구분 지어놓고 다 나쁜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안 되는 것이다, 이런 식으로 그 좌파 사람들은 세계관 자체가 단순합니다. 이런 의사 선생님들은 그런 것들의 피해자인 셈이죠. 선의의 피해자인 셈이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지들이 나쁜 놈들인데 국가와 민족의 발목을 바로 본인들이 잡아당기고 있다는 걸 저짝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지들은 광우병 선동부터 시작해가지고 지난 10년 동안 엄청난 거짓말과 날조를 해놓고 자기들 입맛에 안 맞다 싶은 사람들에게는 온갖 칼 같은 잣대를 들이대면서 입을 가로막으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저런 게 여러분들 바로 독재 아니겠습니까? 의사가 자기 소견에 따라서, 자기 소신에 따라서 말 한마디 못한단 말입니까? 그래프 단위, 가로축을 변경해가면서 지들 입맛대로 자료가 착시 현상을 일으키기 쉽도록 장난질을 치지 않나. 이게 나랍니까? 지금 우리나라 정말로 위험하고 심각합니다. 정말로 급속도로 공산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쪽 진영에 있는 애들은 무슨 토지 공유제다, 부동산 허가제다, 국민 공유제를 하겠다. 단어만 들어도 불안불안한 거 딱 느껴지시죠? 부동산 불로소득 나쁘다, 개발 이익을 환수하겠다, 뭐 이런 소리들을 감히 해대고 있는데 정말로 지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더 위험한 것은 국민들이 지금 이런 위기의식, 정상적인 가치 판단 능력을 상실해버렸다는 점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서히 끓어오르는 냄비 속의 개구리처럼 최근 10여 년간 인터넷 SNS에서 너무 일방적으로 세뇌를 당해버렸습니다. 이쪽은 착한 편, 저쪽은 나쁜 편, 이런 개념에 너무 깊게 세뇌가 되어버려서 똑똑하고 재능 있는 사람들조차도 정치, 사회, 시사 문제로 들어오면 깜짝 놀랄 정도로 단순한 사고를 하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정말로 이제는 우리 국민들이 제발 좀 깨어나가지고 판단을 좀 잘 하셔야 될 텐데, 한편으로는 현실에 분명히 존재하는 그 수많은 어리석은 사람들을 볼 때마다 참 걱정스럽고 두렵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